비켜줘. <laughs> 저놈들 봐. 그리고 쳐다보면 어떡하니.
어떻게 해야 돼? 간다.
비켜준다. Thank you. 아유, 그냥 젖이 하나 가득이네.
대신 교대로 나오네. 얘는 또 어떡해.
아, <laughs> 아주 처음 보는 전경이네요. 예. 아, 에스코트로 왔나봐, 우리. 그냥 가.
<laughs> 뛰네 또.
아유, 저놈 젖 좀 봐.
뭔가 좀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어디로 뛰어?
근데 왜 여기로 내려왔어?
그러게.
쟤네들 지금 목장에서 나온 거예요. 못 찾는 거예요, 지금. 저 귀에 보면 다 표시가 있잖아.
그치, 이런.
어느 목장에선가 나온 건데, 아유,
그 어떻게 저쪽에 길이 있나?
배도 고플 텐데.
응. 얘는 눈치를 보면서 붙어 오른쪽으로. 근데 쟤는 뭐 막무가내인데?
<laughs>
절로 가면 되겠다. 옳지, 옳지. 당신 절로 붙여.
내려간다.
당신이 붙여줘야지.
아이고, 잘 있어, 안녕.